네, 이 안에 들어있던 garlic cloves라고 하는 나뭇잎처럼 생긴 패턴을 그려보도록 할게요. 이 아이는 원래는 어, 무작위의 점을 이어서 만든 그런 패턴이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연습을 좀 하자면 어, 먼친처럼 이렇게 무작위의 점을 찍고 나서 이 선을 두 개의 선을 이어줍니다. 이어주고 나서 이 선 양쪽으로 모라를 모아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꽃잎처럼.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마늘 껍질을 닮았다라고 해서 이름도 갈릭 클로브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다른 선을 이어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는데 이때 이 형태가 약간 아몬드 있죠? 아몬드를 좀 닮게 그려주셔도 됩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형상을 조금 이제 나뭇잎화 시킨 거예요, 제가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tangleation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여기에서 이 모양을 쭉 따라서 가셔도 되는데 이렇게 이제 인위적으로 꽃잎의 형태를 만드실 수도 있어요, 이렇게. 그리고 얘도 이렇게 이어서 이런 부분을 응용을 하셔서 얘를 이렇게 클로버처럼 조금 더 풍성하게 꾸미셔가지고 만드셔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줄기를 내려서 네잎클로버를 만드셔도 되고요. 아니면 어, 그 좀 꾸미는 거, 캘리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은 여기에 있는 것처럼 나뭇잎의 형태로 이렇게 줄기를 좀 내어주신 다음에 이 끝을 하나 조금 균형 잡아주시고 이제 양쪽에서 나오는 그런 줄기들이 있을 거예요. 줄기도 이제 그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바짝 붙여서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. 그러면 약간 우리 아카시아 잎이나 이제 버드나무 이런 것처럼 이렇게 좀 늘어지는 듯한, 약간 버드나무는 좀 아닌 것 같고 아카시아 잎처럼 이렇게 이런 느낌. 근데 얘는 줄기가 조금 이렇게 나와 있죠. 이 줄기 끝부분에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스타일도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으니까 이것도 개인 취향에 따라서 조금 변형을 하시면서 그리시면 돼요. 그래서 나는 더 넓게, 지금 보시면 지금 이렇게 삼각형의 형태로 퍼져가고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조금 크게 연장을 해서 좀 풍성하게 만들어 주셔도 돼요. 자, 이제 또 여기 밑에서 나오는 줄기가 있을 수도 있겠죠. 좀 작은 거라든지. 하다 보면 이렇게 연결, <laughs> 연결해서 그지 막 요령이 생기니까 원래는 이렇게 선을 좀 내려서 양쪽으로 오라를 <laughs> 두르면서 이렇게 하라고 아까 알려드렸는데 근데 또 요령이 생기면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이어서 그리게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좀 꾸밈의 요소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꽃의 형태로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 이렇게 줄기 형태, 잎의 형태로 만드셔가지고 다양하게 응용이 가능하니까 어, 갈릭 클로버스 한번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이런 물방울 있죠? 그냥 먼지나 이슬 효과처럼 이렇게 점점점점 찍어주시면 조금 더 분위기가 살랑살랑거리는 잎처럼 또 변하기도 하니까 이렇게 응용을 한번 해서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시고 명암을 넣을 건데 주로 선이 많이 모여있는 곳 있죠? 이쪽 끝에 안쪽에 이쪽에 넣어주셔도 되고 끝에도 이쪽에도 위쪽에 이렇게 모서리에도 있어요. 그래서 양쪽에서 퍼지는 게 훨씬 더 예쁘긴 합니다. 이런 느낌이 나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명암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, 어떤 뜻인지 아시겠죠? 이 칸마다 한 칸 건너서 이렇게 포인트를 이렇게 주셔도 돼요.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 반만 이렇게 반만 넣어주시면 또 다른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지금 양쪽 모서리 여기 한쪽 아래쪽만 아래쪽만 넣은 거, 양쪽 끝에 넣은 거, 그리고 이게 칸마다 나눠 넣은 거, 반만 넣은 거 이렇게. 그러니까 다양하게 내 스타일에 맞춰서 이제 가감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얘도 이 아랫부분에만 넣을 수도 있고, 양쪽 끝에 넣을 수도 있고, 뭐 전체적으로 반만 넣어도 되고. 자, 이렇게 해서 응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, 라인을 조금 따라서 그려보셔도 돼요. 우리 이렇게 모서리에 점을 찍잖아요. 선을 이어서 이 선만 따라가면서 계속 연장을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
그러면 이제 이 테두리를 둘러줄 수 있겠죠. 근데 이 요소가 너무 심심하다 하시면 중간에 티플 배운 거 있죠? 동그라미. 얘만 하나 추가를 하셔서 이렇게 약간 우리 진주 깨듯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를 삥 둘러서 테두리의 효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시느냐에 따라서 필요한 모양을 만들어서 탱글레이션 이렇게 쓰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쭉 한번 나중에 이어 붙이면 제가 또 샘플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제 혹시나 여기 마라수만 <laughs> 그려서 아쉬웠던 분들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이 안에 있는 어, 갈릭클로브, 갈릭클로브스를 이용한 어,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어요. 네, 열심히 한번 <laughs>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